당황한 웬디를 안정시킨 이찬원 손짓 난리난 장면. 최근 첫 방송된 이찬원의 새 예능 프로그램 첫 촬영지가 바로 서울 경동시장이었습니다. 전통시장 특유의 활기와 정겨움 속에서 시작된 촬영은 방송인 웬디와 함께 시장 투어를 하며 다양한 상인을 만나는 콘셉트였는데요. 시장이 워낙 복잡하고 인파가 몰려있다 보니 촬영 도중 작은 돌발 상황이 발생했답니다. 갑작스럽게 몰려든 시민들의 카메라 동선이 꼬였고 출연자들이 제자리를 벗어나며 스태프들까지 일순간 당황했죠. 그때 이찬원이 먼저 주위를 살피며 손을 들고 외쳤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 다치지 않게 천천히 가세요. 순간 현장은 조용해졌고 이찬원은 자연스럽게 웬디를 앞쪽으로 안내했죠. 웬디는 이후 인터뷰에서 제가 더 당황했는데 찬원씨 덕에 안정됐다며 아이돌인 저보다 훨씬 여유 있었어요 라고 감탄했답니다. 촬영 후 이찬원은 경동시장은 저도 어릴 때 자주 다닌 곳이라 익숙해요. 어르신들 많으신데 혹시나 누가 다치면 안 되잖아요 라고 말했죠. 현장 스태프도 순간 상황을 리드한 건 단연 이찬원이었다며 배려와 침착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고 극찬했습니다.